안녕하세요. 오늘은 죄형법정주의 문제 보겠습니다. 자동차관리법상 승인이 필요한 자동차의 튜닝은 자동차의 안전운행에 필요한 성능과 기준이 설정되어 있는 자동차의 구조장치가 일부 변경되거나 자동차의 부착물을 추가함으로써 그러한 자동차 구조장치의 일부 변경에 이르게 된 경우로 의미한다. 우리가 튜닝이라고 할 수 있으려면 이게 구조장치가 변경이 있을 정도 돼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경찰공무원의 음주측정 요구에 신체 이상 등의 사유로 호흡조사에 의한 음주측정에 응할 수 없는 운전자가 척추장애가 있는 사람이고요. 혈액 채취한 측정을 거부하거나 이를 불가능하게 했다 하더라도 이를 들어 음주측정에 불응한 것을 해석하는 것은 죄형법정 규칙에 반한다. 현재 음주측정 불응죄는 이렇게 호흡 측정 이걸 거부했을 때만 됩니다. 그러니까 혈액 채취를 거부한 건 안 되고요. 또 하나 이건 또 호흡조사를 거부한 이유가 좀 있죠. 장애자라서 호흡 측정에 응할 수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호흡 측정 불응도 안 되고 혈액 채취 불응도 안 됩니다. 둘 다 측정 불응 처벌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외국환거래법 30조가 규정하는 몰수 추징의 대상은 범인이 해당 행위로 해서 취득한 외국환 기타 지급수단 등을 뜻하고, 이는 범인이 외국환거래법에서 규제하는 행위로 인해서 취득한 외국환 등이 있을 때 이를 몰수하거나 추징한다는 취지로서, 여기서 취득이란 해당 범죄에 인해서 결과적으로 이를 취득한 때를 말한다고 제한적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다 그러는데, 우리가 취득한 걸 뺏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취득한 거, 그걸 뺏는 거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죠. 인터넷 사이트에 소액대출 및 소액결제 현금화 등의 문구를 적시한 광고글을 게시해서 이를 보고 접근한 의뢰인들에게 문화상품권을 소액결제를 하고 구매 후 인증되는 문화상품권의 핀번호를 자신에게 알려주게 해서 의뢰인들이 구매한 문화상품권 액면가의 22% 금액을 선의자금으로 공제하고 77.8% 금액을 대부해 준 것은 금전의 대부에 해당하지 않는다. 우리 대법원 이걸 대부로 보지 않았습니다. 이게 만약에 대부가 돼버리면 허가받지 않았기 때문에 처벌이 될 건데, 이거는 구도를 딱 보니까 문화상품권을 싸게 사는 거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이거는 대부로 보지 않았다는 거 판례니까 기억해 두세요. 자, 1번에 튜닝은 구조장치가 변경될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신체 이상 등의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호흡 측정에 불응해도 측정거부죄가 안 되고요. 혈액 채취는 측정거부죄가 애초부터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몰수하려면 취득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취득한 것만 말한다고 해석해야 될 것이고요. 지금 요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 문화상품권을 싸게 구입한 거, 요거를 우리가 대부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